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오늘 시가가 분봉을 이렇게 보시면 조금 넓혀서 오늘 시가가 374.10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75를 try 하다가 결국 넘었는데 이 376.95를, 즉 377.5를 넘질 못하고 결국 375에서 싸움이 계속 일어났다. 저는 이것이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일단 이렇게 거래량이 위에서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일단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반응이었고, 만일에 시가가 327.5 위에서 야간장처럼 끝이 났다면 오늘 372.5에 대한 싸움이 좀 심하게 일어날 거다, 이래 예상을 하고 좀 눌리는 그런 과정이 되지 않을까 시작했는데 아예 갭으로 뛰어서 375에 대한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싸움이 일어났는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이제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일본도 60일선을 넘지를 못했고 우리나라도 여기 보시면 요 앞전에 5월 9일날 시가 376.40, 고가 376.60입니다. 여기. 그리고 저가가 370.95거든요. 결국 370에서 380 사이에서 움직이는 건데, 오늘 이게 옵션 가격의 미결제를 보면 풋 370에서 만기하기 이게 넘었어요. 그러니까 370 기준으로 위쪽으로 보면 콜 외가 쪽에 미결제가 잔뜩 쌓여있고 풋 370 외가 쪽으로 잔뜩 쌓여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375에서 지금 375에서 만약에 위로 올라가려고 하면 풋 375, 377, 380 이 내가 쪽에 미결제 수량이 늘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370 밑으로 깨기 힘들겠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걸 보면 오늘 이게 거래소에서 순매수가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선물도 매수가 들어왔고 콜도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선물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 그래서 투자자 포지션을 오늘 당일날 보면 콜 쪽에 385 빼고는 다 매수입니다. 그리고 풋 쪽은 내가 쪽에 다 매도고. 그러니까 누적을 보면 아직 여전히 콜 쪽에 매도 금액이 크거든요. 하지만 풋 367부터 360까지 매도 금액은 계속해서 쌓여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380까지는 열려 있는데 377.5, 380 여기 마지노선이 될 확률이 높다. 지금. 그래서 결국 380을 넘어갈 때 풋 내가 쪽에 이 금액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가정을 가진다면 여전히 상방의 힘이 강한데 아직까지 외국인들은 포지션이 완전히 상방 포지션으로 지금 만들어 놓지는 못하고 있다. 지금. 그래서 이것을 해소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풋 매물대가 더 쌓이고, 그죠? 그리고 콜 선물 매수세가 더 쌓이면 이 콜 매도 금액이 줄어들고 풋 매도 금액이 커질 거다. 지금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적을 보면 여전히 385, 362 이 사이에 매도고 370에서 380 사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선물 옵션 보면 요 자리가 377.5 대략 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상 넘어가기 위해서는 선물 매수가 조금 더 들어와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시간이 좀 필요하고 이번 주는 계속 눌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좀 더 타당하지 않을까. 즉 377.5를 넘어가기 힘든 지금 현재 구조다. 만약에 넘어가려면 선물 매수세, 오늘처럼 선물 매수, 콜 매수 들어와야 되고 삼성전자도 이런 식으로 매수가 들어와야 된다. 예. 이거 한 점 보면서 장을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전히 이쪽 부분에 콜 여기 382쪽에는 좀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375를 넘더라도 이 매도 금액 미결제 수량이 콜 375, 370 많다. 반면에 올라가려고 하면 풋 375의 이 미결제 수량이 또 늘어나야 되겠죠. 그죠? 예. 요거를 보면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상승하지 않을까. 지금 유독 우리나라만 가질 못하고 있다. 지금. 예. 가지도 못하고 쩔쩔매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400, 일단 400까지는 가야 됩니다. 400을 돌파를 해야 이 부분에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오늘 좀 짧기 때문에 조금 키워서, 예. 결론은 이야기 다 했고요. 이 12월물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이거는 야간이고, 복합에서 12월물을 이렇게 보면 이게 콜 400 쪽에 12,000 계약이 미결제가 있고, 그리고 이거 좀 웃기는 거는 콜 370과 380의 미결제가 이런 식으로 쌓여 있어요. 그리고 390, 395 이렇게 쌓여 있고, 풋 쪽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375, 풋 375에서 340개 미결제가 이렇게 온팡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풋 340에 풋 400에 1400계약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면 콜 380에 8000계약, 그리고 콜 400에 12,000계약 띄엄띄엄 있는데 요 자리에 밀집돼 있고, 풋 쪽은 375부터 아래쪽으로 밀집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375 이 자리가 가만히 보시면 375, 372 자리가 상방이 나오려고 하면 여기 이 자리에 380부터 400짜리에 이 자리에 많이 쌓여야 돼요. 이것을 왜 이야기하냐면 이 10월물이 아시다시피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그리고 9월에 금리 인하 그러면 상방은 거의 확실시 되지 않습니까? 전 세계 다 돈 풀잖아요. 중국부터 해가지고. 그러면 포지션을 정리를 할 때 분명히 변화가 나타날 거다, 지금. 그래서 요 부분이 이렇게 지금 변화되고 있고, 요 부분 콜 쪽도 이렇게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콜 380에 이 8000 계약 이게 좀 줄어들어야 돼요. 줄어들어야 돼. 아니면 풋 쪽에 내가 쪽에 미결제가 늘어나든가, 그렇게 같이 보면 되지 않을까. 여전히 상방의 힘은 강하다. 강한데 아직까지 외국인들은 포지션이 완전하게 정해져 있지, 만들어지지 않고 있다. 지금 포지션이 아직 하방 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문제가 뭐냐면 갈 때 가져야 돼 같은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지만, 위에서 놀 때 요 살짝 눌릴 거 아닙니까? 그죠? 미국 시장 나스닥도 바로 가기 힘들어요. 이 거래량 때문에. 좀 시간을 두고 옆에 횡보하면서 분명히 갈 거거든요. 이때 우리나라 시장도 빨리 전고점을 뚫고 400까지는 가야 된다. 최소한. 만약에 못 가고 이때 나스닥이 살짝 눌리면 우리나라 시장 다시 60주봉선이 여기 보면 343이거든요. 여기까지도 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갈 때 가져야 돼요. 제일 아쉬운 점이 이 부분입니다. 예, 오늘도 성공 투자하셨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